BTS와 배우 윤여정이 같은 날 미국에서 신기록 레이스 펼친다. 방탄소년단과 윤여정은 십오일 각각 GRAMMY AWARDS 수상 여부와 아카데미 연기상 후보 발표를 앞두고 있다. 한국 대중가수와 한국 배우 최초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먼저 방탄소년단이 한국 대중가수 최초로 후보에 오른 제육십삼 회 GRAMMY 어워즈는 이날 오전 아홉 시 진행된다. 클래식 부문에서는 소프라노 조수미와 음반 엔지니어 황병준 씨가 GRAMMY를 수상한 이력이 있지만 대중가수가 후보에 오른 것은 방탄소년단이 처음이다. 방탄소년단은 히트곡 다이너마이트로 제육십삼 회 GRAMMY 어워즈 Best Pop Duo Group Performance 부문의 한국 대중가수 최초로 후보에 올랐다. 방탄소년단은 GRAMMY 어워드에 삼 년 연속 참여하게 됐다. 이천십구 년 제육십일 회 GRAMMY 어워드에서는 시상자로 무대에 올랐고 작년 제육십이 회 시상식에서는 래퍼 릴 나스 엑스와 합동 공연을 펼친 바 있다. 올해는 수상자 후보인 동시에 퍼포머로 무대에 오르게 돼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 이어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는 제구십삼 회 아카데미 시상식 후보가 발표된다. 한국계 미국인인 리 아이작 전 감독이 자전적 경험을 바탕으로 쓰고 연출한 미국의 독립영화 미나리가 작품상과 감독상, 각본상 등 주요 부문 후보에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 이 가운데 한국 배우 최초로 출연 배우 윤여정이 연기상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